오늘은 최근 급등세 이후 조정을 거치며 다시 주목받고 있는 블록체인 프로젝트 알고랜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차트 흐름은 물론 기술적 분석과 함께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시세부터 보겠습니다. 현재 알고랜드는 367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하루 전보다 약 4% 이상 상승했습니다. 오늘의 고가는 369원, 저가는 350원이었습니다. 하루 거래량은 약 2,300만, 거래대금은 약 82억 원입니다. 거래량 흐름을 보면 단기 매수세가 일정 부분 유입되고 있으며 지지 구간에서의 반등 가능성이 열려있는 상황입니다. 일봉 차트를 살펴보면 알고랜드는 6월 말까지 뚜렷한 방향성을 보이지 못하고 220원에서 280원 사이에서 박스권 횡보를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7월 초부터 폭발적인 거래량과 함께 시세가 급등하기 시작했고 불과 2주 만에 280원대에서 460원대까지 약 65% 가까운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이후 급등의 피로감으로 인한 조정이 이어졌고 현재는 350원대를 지지하며 재차 반등을 시도하는 흐름으로 보입니다. 기술적 관점에서 보면 350원은 단기 주요 지지선입니다. 이 구간은 이전 상승 파동의 중간 지점으로서 거래량 밀집대이자 심리적 지지 역할을 하는 구간이죠. 만약 이 구간이 무너지지 않고 지지를 확인한다면 다음 저항선은 400원, 그리고 430원에서 450원 사이입니다. 특히 400원대는 최근 고점 근처에 매물대가 쌓인 자리이기 때문에 1차 저항이 강하게 작용할 수 있고 해당 구간 돌파 여부에 따라 추가 상승 여부가 결정될 것입니다. 알고랜드는 단순한 알트코인이 아닙니다. 튼튼한 기술적 기반과 명확한 비전을 갖춘 레이어 1 블록체인으로 특히 무결성, 확장성, 지속 가능성이라는 3대 요소를 내세워 시장에 포지셔닝하고 있죠. 알고랜드는 퓨어 지분 증명이라는 독자적인 합의 알고리즘을 사용하며 이더리움이나 솔라나와는 또 다른 방식으로 보안성과 속도, 탈중앙화를 동시에 충족시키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최근 주목할 만한 이슈 중 하나는 알고랜드가 미국 및 유럽 주요 기관과의 파트너십 확대에 속도를 내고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관련 프로젝트에서 알고랜드의 기술이 활용되고 있는 점이 시장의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죠. 예를 들어 이탈리아 은행들과 협업하여 디지털 유로 실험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며 중남미 일부 국가의 공공부문에서도 알고랜드 블록체인이 선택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또한 최근 알고랜드 재단은 탈중앙화 금융과 토큰화 자산, 디지털 정체성 등 실사용 영역을 확대하기 위한 전략적 로드맵을 공개했습니다. 여기에 다양한 DApp 프로젝트와의 파트너십도 강화되고 있으며 알고랜드 생태계의 DeFi TVL, 즉 총 예치 자산도 점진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실제로 피파 월드컵 공식 블록체인 파트너로 선정되며 글로벌 마케팅에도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고 이는 장기적인 브랜드 이미지 제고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술적으로도 알고랜드는 개발자 친화적인 환경을 제공하는 플랫폼으로 유명합니다. 낮은 수수료, 빠른 처리 속도, 탄소 중립 구조는 기업과 공공 부문 모두에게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하고 있으며 지속 가능한 블록체인이라는 포지션이 확고하게 자리 잡고 있는 것이죠.
특히 ESG, 즉 환경사회지배구조를 중요하게 여기는 투자자나 기관들에게 있어서 알고랜드는 신뢰를 받을 수 있는 몇 안 되는 블록체인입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의 전망은 어떻게 될까요? 단기적으로는 350원 지지 여부가 매우 중요합니다. 이 구간이 확실히 유지된다면 투자자들은 안도감 속에 400원대를 재차 테스트할 가능성이 높고 돌파에 성공할 경우 450원까지의 추가 상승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만 350원이 무너질 경우 320원 그리고 300원 초반대까지의 추가 하락도 열어둘 수 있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 또한 필수입니다. 현재로서는 정오점 대비 절반 수준의 눌림 조정 구간으로 볼 수 있고 이 구간에서의 매수는 단기 반등을 노린 전략적 접근으로 적절해 보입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알고랜드 생태계의 확장 속도와 글로벌 시장 내 채택 사례 증가가 핵심 포인트입니다. 특히 CBDC, 공공인프라, 디지털 신원, 탈중앙 금융 등 블록체인의 실제 적용 분야에서 알고랜드는 확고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펀더멘털이 꾸준히 시장에 반영된다면 알고랜드는 단순한 단기 급등 종목이 아닌 중장기 보유 가치가 있는 코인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거시적인 시장 흐름도 중요한 변수입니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 박스권 상단 돌파에 성공할 경우 시총 상위 중저가 알트코인들은 빠르게 자금 유입이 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알고랜드도 그런 종목 중 하나로 대규모 펀드나 기관이 선호할 수 있는 기본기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다음 상승장에서 주도 종목으로 부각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현재 알고랜드는 기술력, 실사용 가능성, 글로벌 채택률, 그리고 차트상 흐름까지 복합적인 기대 요인이 공존하는 구간입니다. 350원 지지를 확인하면서 400원 돌파를 노리는 전략이 유효하며 단기 스윙 관점과 중장기 분할 매수 전략이 병행될 수 있는 종목이라 판단됩니다. 과거 대비 거래량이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다는 점도 긍정적인 시그널이죠. 요즘 코인 시장 분위기 장난 아니죠? 몇몇 종목은 하루 만에 급등, 또 어떤 종목은 하루아침에 폭락. 이렇게 롤러코스터 같은 시장에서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근거로 매매하고 계신가요? 그냥 느낌? 유튜브 영상 보고 따라 사는 중? 그냥 손가락 가는 대로? 그렇다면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이 방법 꼭 주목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020-9959-6611 이 번호로 숫자 1만 문자로 전송하시면 됩니다. 딱 그거 하나면 끝! 그러면 아래와 같은 메시지를 받게 되죠. 금일 추천 코인부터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비중, 리스크 안내 포함까지 이게 전부입니다. 바로 실전에 쓸 수 있는 핵심 포인트가 정리된 코인 추천 시그널을 직접 문자로 받아보실 수 있는 거죠. 많은 분들이 코인코리아 채널을 통해 문의 주시고 계십니다. 그 이유는 하나입니다. 속도와 명확성, 시장에서 수익을 만드는 건 결국 1초라도 빨리 움직이는 사람들입니다. 광고나 잡다한 정보 없이 딱 필요한 정보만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카카오톡, 텔레그램 채널도 운영 중이니 아이디 COIN6611 검색 후 동일하게 숫자 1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그래도 어딘가에 돈 들어가는 거 아니냐 의심하실 수도 있겠죠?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이 시스템은 100% 무료입니다. 그 어떤 금전 요구도 없습니다. 결제 페이지 따로 없음, 유료 전환 없음, 앱 설치 필요 없음, 카드 등록 없음, 딱 문자 한 통, 그리고 도착하는 정보 하나, 그게 전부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건 이 시스템은 누구나 참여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코인 처음 시작하신 분도, 이미 2년에서 3년차 이상 되신 분도 시드가 10만 원이든 1억이든 상관없이 동등한 정보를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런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시장 흐름은 알겠는데 어디서 사야 할지 모르는 분, 괜히 고점에 물리고 또 손절 못하는 패턴 반복하시는 분, 실시간 코인 추천받고 싶으신 분, 혼자 투자하기 불안하고 누군가의 방향이 필요한 분, 이미지에 보시면 실제 문자 내용이 나와 있죠. 이런 식으로 구성됩니다. 어디서 사야 하는지, 어디까지 들고 가야 하는지, 손절 기준은 어디인지 한눈에 명확하게 안내해 줍니다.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진입 타점, 목표 수익률, 손절 기준 이 세 가지가 정리되어 있기 때문에 이대로 따라가기만 해도 리스크 관리는 절반 이상 끝납니다. 문자 보내면 내 번호 돌아다니는 거 아니야? 마케팅 전화 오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 당연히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철저하게 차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번호는 일회성 등록만 사용하며 별도 보관은 하지 않습니다. 마케팅 목적은 일절 없으며 원하신다면 언제든 수신 중단 가능합니다. 이 시스템은 단지 정확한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달하기 위한 도구일 뿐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하루 만에 30%, 50% 오르는 종목은 실제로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걸 알고도 매수 타이밍을 몰라서 놓치는 사람, 손절 기준 없이 들어갔다가 손해보는 사람 너무 많습니다. 010-9959-6611 여기로 숫자 1 전송, 이 간단한 행동 하나가 당신의 다음 투자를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그저 지금 문자창을 열고 1이라는 숫자 하나를 보내는 것. 그거 하나로 당신은 정보의 흐름 속에 들어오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나중에 해야지가 아니라 지금 행동하는 것. 코인은 속도의 시장입니다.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수익은 행동한 사람에게 먼저 찾아옵니다. 오늘도 코인콜이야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